안녕하세요. 5시의 약속 인지연과 영어 한마디 시간입니다. 여러분들, 나는 거절합니다라는 말 하기 굉장히 어려우시죠? 그래서 거절의 말 어렵게 입 밖에 못 내시는 분들 많으신데요. 오늘의 영어 한마디는 저는 거절합니다 라는 말 한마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. 간단합니다. 바로 I decline, I decline, I decline. 바로 decline이라는 단어가 거절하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거절하다 refuse라는 단어도 알고 있지만 바로 decline이라는 단어, I decline, 나는 거절합니다라는 뜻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오늘의 영어 한마디입니다. 날씨가 정말 <laughs> 무지막지하게 더운데요. 이런 날씨 정말 I decline, 난 거절합니다. 이런 날씨 거절해요. 여러분들 하고 싶은 바 그리고 거절하고 싶은 바 명확하게 말씀하실 수 있는 우리여서 스트레스 프리, 스트레스 받지 않는 그런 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영어 한마디는 바로 I decline, I decline 이었습니다. 뜻은 바로 저는 거절합니다, 거절합니다 라는 뜻이고요. 여러분들 오늘도 더위 속에서 기운 잃지 마시고 활기차게 싱싱하게 잘 생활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